세계 최대 프리미엄 자동차 쇼핑몰 도이치오토월드.
안녕하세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의 모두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자동차는요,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1년 형식의 자동차고요. 2011년 3월 15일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어떻게 제 생일하고 똑같이 날짜가 등록이 됐네요. 제가 2011년이란다. 3월 15일이 제가 생일이어서 날짜가 똑같네요. 주행거리 77,464km 주행 기록이 있고요. 현재 판매 가격 800만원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랜저가 이제는 HG가 지금 많이 싸져서 가격대가 이제 좀 타기가 쉬운 그런 가격대가 됐어요. 차는 그랜저가 이게 11년 이전에 나온 거하고 다릅니다. 이게 그 그랜저하고 다르고 이 HG서부터는 엔진과 미션 모든 게 달라서 차가 너무너무 좋아요. 성능 보여드릴게요. 성능 보시면은 리콜 대상이었었는데 이행했죠. 리콜 받았다고 나오죠. 그리고 사고 부위는 여기 간단한 단순 사고 하나 있습니다. 운전석 앞에 휀다 하나 교환됐고요. 나머지는 판금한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 요 정도는 그냥 애교로 봐줄 수 있죠. 불량이나 누수, 누유, 미세누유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없네요. 여기 지금 기재가 안 됐는데요. 몇만 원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한 3, 4만 원, 4, 5만 원 그 이하라고 생각되는데요. 예. 성능보험료는 지금 현재 기재되지 않았습니다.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이 지금 여기 텅텅 빈 것 같아도 사실은 그랜저 썩어도 준치라고 그랜저인데 그랜저에 들어갈 만한 옵션, 그냥 기본적으로 들어간 거, 기본적으로 그냥 사용하시는데 하나도 불편한 점이 없는 그런 정도의 옵션은 다 있습니다. 찬찬히 보시고요. 요거는 옵션은 여기 더 빠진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빠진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요거 다 체크를 거의 다 했다고 봅니다. 차량 사진 보여드릴게요. 차량 사진이 지금 이게 개인이 찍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사진 찍는 여기 카모드에 사진 찍는 이 전문가들, 그 아줌마들이 찍으면은 상당히 잘 찍는데 요거는 그 실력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간 잘 모르겠네요. 뭐 사진 보시면 차는 뭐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깨끗하죠. 트렁크도 넓어요. 이게 HG가 트렁크도 상당히 넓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 휠도 깨끗하고요. 투채널 블랙박스 달려있네요. 내비도 있고요. 아마 쓰시는 데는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옵션이면 뭐 불편한 거 한 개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고요. 댓글에 올려주십시오. 아는 데까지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